안녕하세요 여러분, 웬부인입니다. 잘 계셨죠? 오늘 서랍을 정리하다가 크리스 친구의 청첩장을 발견했어요. 원래 작년 9월에 결혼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미뤄지고 두 번 미룬 것 같아요. 미뤄지고 미뤄지다가 결국은 cancel을 시켰죠. 아직은 뭔가를 계획하기에 너무 엉망진창이잖아요, 상황이. 그래서 오늘은 영국의 결혼식에 대해서 얘기를 짧게 해볼까 해요. 저는 영국에 와서 결혼식을 한 대여섯 번? 여섯 번 정도 갔던 것 같아요. 근데 무슨 청첩장이 막 7개월? 8개월 전에 와요. 얘 결혼한대? 해서 봤더니 날짜가 8개월? 9개월? 거의 1년 후 결혼식 청첩장을 지금 보내는 거야? 막 이랬더니 원래 그렇게 보낸대요. 그래서 모든 청첩장이 오면 이제 RSVP를 해야 돼요. 그 RSVP 할 때는 어른이 몇 명이냐, 아이가 몇 명이냐, 음식 알레르기에 뭐가 있냐, 저녁에 파티할 때 네가 좋아하는 음악이 있냐, 우리가 틀어줄게, wish list 막 이런 거, 그런 걸 적어서 RSVP를 합니다. 그렇게 달력에 표시를 해놓고 몇 개월을 이제 기다리는 거죠. 그날을 비워두고. 뭐 영화에서나 여기저기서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국의 결혼식은 거의 하루 종일이에요. 그 하루 동안 약 3차에 걸쳐서 이제 이벤트를 하는 거죠. 이제 1차는 결혼식, 교회에서 합니다. 보통 교회에서 정오쯤에 친척, 가족, 아주 가까운 사람들만 모아서 이제 결혼식을 해요. 거기서는 이제 결혼식 그 당일 그 순간에 이제 뭐 구청 직원이라고 할까요? 그분이 이제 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혼인신고를 결혼식장에서 하는 그런 결혼식을 합니다. 그 다음 2차는 이제 피로연이죠. 이제 식사를 하는 건데, 이제 교회에서 결혼식을 마치고 그 같은 인원이 다른 피로연장으로 옮겨가서 그때는 이제 sit down meal, 이제 앉아서 코스 요리로 자기 이름 딱 붙어져 있는 데서 그렇게 식사를 해요. 이제 식사를 하면서 신랑 한마디, 뭐 신부 한마디, 뭐 신랑 친구 best man의 한마디, 뭐 요렇게 love story를 들으면서 이제 담소를 나누며 식사를 하는 그게 2차. 3차는 파티입니다. 파티. 춤추고 마시고 하는 파티. 여기서는 그냥 evening이라고 해요. 이제 sit-down meal이 2차에 있었다면 이제 3차 이 파티에는 이제 뷔페 같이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스낵을 이제 깔아놓고 이제 춤추고 신랑 신부의 그 first dance라고 하죠. 그래서 모든 부부들한테는 자기의 wedding song이 있어요. 자기가 신랑과 신부가 이제 처음 댄스를 하는 first dance를 하는 그 음악. 그 신랑 신부의 first dance를 시작으로 뭐 DJ가 오는 경우도 있고 먹고 마시고 파티하는 이제 그 evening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는 건 이 초대받는 사람의 이제 레벨이 1차, 2차, 3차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청첩장을 받으면 결혼식 장소가 교회에 몇 시입니다. 한 12시, 1시입니다. 그러면 나 엄청 친하구나. 그렇게 되고, 받았는데 evening 초대장이 오면 6시, 7시 evening 초대장이 오면 아, 나는 지인이구나. <laughs> 근데 보통 1차, 2차 결혼식에 초대받는 사람들은 다 친지, 가족들이 많기 때문에 정말 친한 친구들, 뭐 그 bridesmaid라고 하죠. 여자 같은 경우. 아니면 남자의 가장 친한 친구들은 뭐 best man 몇 명씩 이렇게, 그렇게 빼고는 거의 다 가족이기 때문에 되게 섭섭하거나 섭섭해 하지는 않는데, 저는 1차부터 결혼식 갔던 거는 한 3번. 크리스의 유치원 때부터의 친구, 그리고 크리스의 사촌 동생 결혼할 때는 저희 이제 1차부터 갔고, 나머지 친구들 결혼식에는 3차 evening에 초대를 받았는데, 이런 거를 다 모르고 저한테 설명을 해주지 않았잖아요, 누구든. 그래서 청첩장을 받았는데 얘가 크리스가 자주 얘기했던 대학교 때 친한 친구인데, 야, 너 evening에 초대됐어? 우리 evening에 초대됐어? 그러면 넌 지인일 뿐이야. <laughs> 내가 막 이러면서 나 혼자 막 빈정상하고 있었는데, 아, 여긴 전혀 그런 게 없더라고요. 야, evening에 가서 재밌게 놀고 원래 친구들은 그렇게 오는 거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청첩장에 몇 시에 어디로 오세요에 따라서 내 레벨이 결정이 되는 거죠. 아, 예. 재미있던 거는 우리나라는 그 축의금을 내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통 결혼 선물을 하지 않고 그냥 이제 evening에 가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냥 가서 놀고 축하해주고 오는 경우고, 좀 친하다 그러면, 이건 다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6번 결혼 중에 4번이 어떤 경우였냐면, 어떤 웹사이트가 있잖아요. 뭐 백화점 웹사이트다. 그러면 거기에 이 신랑 신부들이 자기가 신혼살림에 필요한 것들을 쫙 장바구니에 담아놔요. 가격대도 천차만별이죠. 뭐 심지어 머그컵부터 시작해서 뭐 kettle, 뭐 냉장고, 식탁, 의자, 아니면 화병 뭐 이런 것까지 다 담아두면 자기 형편에 맞춰서 거기서 이제 먼저 내가 이걸 선물해 주겠다 하고 이제 사주는 거예요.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거나 뭐 커피 머신, 카페트, 러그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거 참 재밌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돈은 되게 노골적이잖아요. 10만 원, 20만 원 딱 이런데, 얘네는 막 한 3만 원 정도에서 시작해서 뭐 300만 원까지 이렇게 쫙, 뭐 비싼 거는 뭐 부자 친구가 사주나? 아니면 부모님이 사주시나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부담 없이 저희는 러그를 샀던 것 같은데, 러그, 커피 메이커 이런 거를 저희가 장바구니에서 결제했던 기억이 있네요. 재밌죠? 그래서 몇 차의 결혼식에 초대받느냐에 따라 당연히 드레스 코드도 다릅니다. 그 사촌 동생 결혼했을 때는 저희가 1차부터 갔다고 했잖아요. 결혼식부터. 근데 결혼식 교회에서 했을 때는 뭔가 정장스러운 드레스, 그래도 드레스예요. 그리고 머리 장식, 영화에서 많이 보셨죠? 이렇게 머리 장식을 다 하고, 근데 그게 너무 화려해도 안 되고 너무 풀이 죽어 있어도 안 돼. 어쨌든 제가 느낀 거는 영국에서 있는 결혼식은 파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프숄더 드레스를 입었다. 그럼 머리 장식을 달고 이제 숄을 걸치는 거죠. 어깨를 이제 가리는. 그렇게 결혼식이 끝나고 이제 sit-down meal부터 파티면 이제 숄을 벗어 던지는 거지. 어깨를 드러내고. <laughs> 뭔지 아시겠죠? 과해도 안 되고 튀어도 안 되지만 적당히 화려하고 적당히 포멀한. 되게 어렵죠. <laughs> 그래서 머리 장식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누가 그거를 평소에 합니까? 그쵸? 그래서 저랑 형님이랑은 이제 머리 장식을 색깔별로 따로 사가지고 이제 나 결혼식 있어. 나 그거 좀 빌려줘. 나 오늘 파란색 드레스 입을 거니까 파란색 머리 장식 있어? 막 그러면서 회사에서도 막 동료들끼리 빌리고 해요. 그게 뭐 되게 특별하지 않은 건데도 그게 은근히 비싸요. 막 6만 원? 10만 원? 막 이래요. 참 결혼식이 인생의 이벤트인데 이렇게 취소가 되고 취소를 해야 하고 사람들을 초대하지 못하는 그 부부들의 마음이 참 얼마나 속상할까 싶고 그러네요. 이번에 결혼식 취소된 게 크리스의 이제 게임보이 친구인데 올해 여름을 다시 노려본다고 하네요. 근데 취소된 부부들의 결혼식이 너무 많아가지고 올해 여름 결혼식장 구하는 것도 엄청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은 어떠려나? 일단 결혼하긴 하죠. 결혼식이 열리긴 열리나 모르겠네. 여담이지만 크리스의 한국 생활 아주 초창기 때 저를 만나기 또 이전에 이제 회사 동료였나 거래처였나 사람의 결혼식에 갔었는데 그때 이제 회사 동료가 봉투 챙겨오라고 했었나 봐요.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는 편지를 쓴 거지. 결혼 생활을 잘하고 진심으로 축하한다. 이렇게 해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하얀 봉투에 넣어갖고 냈대요. 사람들을 이제 눈치를 봐가지고 거기다 냈겠죠. 그래서 내가 나중에 그 얘기를 듣고 너도 참 그 친구 아직도 친구니? <laughs> 누구니? 그 사람 누구니? 그분께 제가 대신 사과를 드리며 제가 그랬죠. 크리스한테. 그 편지는 아마 네 편지를 받았던 그 축의금을 받은 그 사람이 읽었을 수도 있다. 신랑한테까지 전달이 안 됐을 수도 있다. 돈을 내라. 파란 걸로. 이젠 노란 거지만 그땐 파란 거. 그러면 제가 저번 시간에 연애담에 대해서 얘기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번에는 결혼식에 대한 얘기니까 다음번에는 이 기세를 몰아서 제 결혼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싶어요. 제가 결혼식 때 힘도 굉장히 줬고 아주 식순부터 해가지고 이 국제 결혼식, 머리 아파. 제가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살짝 얘기를 해볼까? 다음 시간에는 한번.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잘 계세요.